문을 통과하셔야만 저희가 검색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.
저는 폐쇄 공포증이 있어서 이거 못 들어가요.
네, 문 옆으로 오세요.
아우, 참나.
직접 만져서 검사를 할 건데 괜찮으시겠어요?
어, 저 만지지 마세요. Don't touch me.
아, 터치를 안 하실 거면 문형 탐지기를 통, 통과를 하셔야 되고요.
이거 무서워요.
이게 무서우시면 제가 수강, 그러면은 고객님 비행기를 타실 수가 없으세요.
전 이것도 무서워요. 아, 정말.
네, 고민스러우시죠?
어떻게 할까요?
아, 네, 어떤 걸로?
두 개의 장점, 단 장단점을 말해주세요.
여기는 말씀하신 대로 들어오시면 무섭고요. 이쪽으로 <laughs> 들어오시면 만지면 싫다고 하시니까 기분이 나쁘실 거고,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.
어, 가만히 있어봐. 어, 이게 어렵네요?
네, 어렵죠?
<laughs> 아주 말씀을 잘해주세요.
네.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?
터치해주세요.
아, 터치해드릴까요?
예?
만질 때는 저희가 그 순서가 있는데요. 위에 쪽부터 이렇게 만지고요.
어, 만졌어.
쪽을 만지고, 네, 이렇게 진행하는 거고요.
어, 어, 가만히.
네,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탑승하러 가시면 됩니다.
네, 뭐 왠지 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, 이거. 와우.